헤아리지 못한다, 뭐 그런 의미인가 봐요. 헤아릴 수 없이 긴 시간이라는 아승지가 붙은 겁. 그것이 4개. 사아승지겁이라는 시간에다가 그거 말고도 이거 겁이 10만 개가 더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승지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아승지겁 나머지 10만 겁이니까 10만 겁보다는 큰 게 아승지겁이겠죠. 그렇게 큰 거 4개 더하기 10만 겁이라고 하는 헤아려지지 않고 상상할 수 없는 시간을 바라밀행을 닦아서 부처가 된다. 이렇게 이제 설해지거든요.
지구의 역사하고는 좀 지구 역사보다 훨씬 깊은 모양이에요.
지구의 역사도 뭐 저기 아예 그 저기 티끌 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오,
그러니까 어떤 의미가 되냐 하면 문법우님이 부처가 되시려면 말이죠. 조금 좀 곤란해. 왜냐하면은 그 선제 수행자 때는 연등 부처님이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서 수기를 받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우리 곁에는 부처님이 안 계시잖아요.
부처님이 안 계시잖아요.
2600년 전으로 돌아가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만나시든가 아니면 이 불법이 뭐 지구가 깨져서 없어지든 불법이 사라진 다음에 누군가가 새로이 부처를 이루면, 미륵부처죠.
네.
미륵부처님이 부처가 되면 그때 가서 부처님한테 수기를 받고 그때부터 뭐 석가모니 부처님 식으로 말하면은 사아승지겁 더하기 10만 겁을 바라밀행을 닦아야 부처가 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법은이 곤란하겠죠?
56억 7천만 년 후라는데.
아, 미륵불 오시는 시간이 <laughs> 그게 뭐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건지 몰라요.
네.
인간 수명이 8만 세가 돼야만 나오신다고 돼 있다.
뭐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그런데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좀 어려운 문제가 만들어져요.
부처가 될 수 없단 이야기죠, 그거.
그렇죠. 그게 사실이라고 하면 부처님은 우리한테 희망을 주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가 깨달아가지고 부처가 되려면 그 많은 시간을 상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현실적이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부니까야 그리고 소부, 그러니까 쿠타카 니까야의 몇 가지 경전들, 여기에는 이거 사실은 중요하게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사아승지겁 10만 겁을 바라밀을 닦아야 된다든가 연등불을 만나가지고 수기를 받았다거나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요 내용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부처님 돌아가시자마자 결집된 이 경전에 나타나지 않는 어떤 상황을 우리가 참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받아들여가지고 내가 어느 세월에 수기받아가지고 어느 만큼의 세월을 지내서 부처 될 것이냐? 요렇게 매달릴 것이냐? 아니면 시각을 달리할 것이냐? 이런 부분을 봐야 되거든요. 자, 그럼 그 부분을 우리 주목하고 페이지를 넘겨봅시다. 이제 37페이지. 이 내용이 참 의미가 있다 싶어가지고 그림으로 나타내봤어요. 그야말로 기본기의 시작입니다. 이게 불교 공부의 기본기의 시작. 사부니까야에는요, 그죠? 디가 마치마 상유따 앙구따라 사부니까야에는 아까 연등불 1에 23명의 부처님, 24번째로 석가모니 부처님 이렇지를 않고 사부니까야를 통털어가지고 나오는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 앞에 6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까지를 포함해가지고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 우리 부처님도 어쨌든 과거잖아요. 과거 칠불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우리 과거에 부처님이 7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전에 나타나는 또 한 분의 부처님이 있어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대전기경이라는 대전기경 맞을 거야? 아니다. 무슨 사자, 전륜성왕 사자후경인가? 거기에서 말씀하신 인간 수명이 8만 세가 되었을 때 멧돼야 부처님이 출현한다 해가지고 8번째 부처님으로 멧돼야 부처님, 우리가 아는 미륵 부처님이 한 번 언급이 돼요. 그 한 번의 언급까지를 포함해도 사부니까야를 통틀어서 나오는 부처님은 8분이에요. 그리고 이게 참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여러 곳에서 법회를 할 때에 이 바라밀행을 닦아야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니까야에서 바라밀행을 닦아야 한다. 그래서 바라밀행이 오래 성숙돼야 수행도 있고 부처된다. 이런 이야기를 사실 보지 못했어요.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때 우리가 참으로 오랜 세월 윤회를 해왔기 때문에 이 윤회의 과정을 통해서 수행을 열심히 해왔으면 내 마음 안에 윤회의 과정에 마음 안에 형성된 이러한 수행의 성향 때문에 내가 공부하기에 유리한 뭐 이런 부분은 우리가 당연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지만, 구체적으로 이런 23명의 부처님으로부터 수기를 받았다거나 사아승지겁 더하기 10만 겁 동안 바라밀행을 닦아가지고 부처가 될 거라든가 이런 이야기가 사부니까야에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 오직 8명의 부처님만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 그러면 우리가 공부하는 기준은 어디에 두어야 할 것이냐? 일단 우리는 뭐 사부니까야가 기준이죠. 어쨌거나 부처님 살아서 45년 동안 설하신 이 가르침이 우리가 공부하는 기준이 되는 거죠. 그렇게 나간다는 거. 한 페이지를 가지고 시간을 오래 끌었지만은 이게 사실은 공부의 기준을 잡는 데 중요해요. 보통은 하여간 대승경전으로 공부할 것이냐, 니까야로 근본경전으로 공부할 것이냐, 이래가지고 그 중에 나는 그래도 부처님의 원음이 전해지는 니까야로 근본경전으로 공부하겠어 하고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하는데, 그 가운데에서 주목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런 이야기예요. 사실 뭐 우리가 부처님의 일대기를 설하는 책들이 많이 나오지요. 그런데 표현하기에 따라서는 그것이 부처님의 실제적인 삶이 아니라 불전문학적으로 짜여진 부처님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만약 그렇다면 불전문학은 문학일 뿐이지 우리 삶을 이끌어주는 기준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명확히 짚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해피법당에서는 하여간 니까야로 니까야를 풀어가지고 부처님 가르침의 진정을 찾겠습니다라고 방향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이때 말하는 니까야는 여러분 분명히 의원들이 기준을 잡으시자고요. 요 사부 니까야, 그리고 이때 이미 있었다라고 알려진 숫타니빠타, 법구경, 뭐 우다나 요런 정도, 요런 만큼을 포함한 사부 니까야가 해피법당 공부의 근거가 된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밝혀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 사부니까에다가 하나
네. 네. 쿠타카니까야.
꾸따까니까야.
예.
그러면은 오 다섯 가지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그 다섯 가지인데,
그렇고 에다가 율장 저기 율장
에다가 수탄이
율장이 있고요. 예.
예 까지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보통 말하는 율과 경의 오부 이렇게 말하는 건데, 그 오부 중에 다섯 번째인 쿠타카니까야는 그 중에 몇 가지는 우리가 부처님 살아계실 때의 가르침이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나머지는 그러니까 쿠타카니까야에 속하는 여러 경전, 이게 제가 숫자를 잘 모르겠어요. 17개인가 18개 꽤 많아요.
예를 들자면 금강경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법화경이나 칭할 수가 있는 거라고 하는 거야.
그건 안 들어가지.
아, 그 부분은 이제 대승경전이니까 또 완전히 다르고,
안 들어가. 예.
대성경.
쿠타카니까야에 속하는 게, 아유, 제가 지금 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붓다왕사, 그러니까 불종성경 이래가지고 부처님의 그 뭐 수기 받아가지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경전, 뭐 소송경, 여시어경, 뭐 또 이제 그 저기 그 뭐지 그저 아라한을 성취하고 게송을 읊는 거, 뭐더라, 뭐 하여간 뭐 그런 해가지고서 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여간 우리 공부에서는 요 몇 가지만을, 뭐 저는 제가 아직 공부가 부족하니까 그렇지만은 현재까지로 보면은 수타니빠따, 법구경, 우다나, 그리고 이제 우리 카페에 소송경을 올려놨고요.
음.
약간 나머지는 아직까지 제가 공부를 더 못했어요. 근데 약간 그런 정도를 요 공부의 기준 범위 안에서 이제 보고 있어요. 근데 약간 대표적으로 이 불종성경이라고 불리는 붓다왕사, 이 경전이 또는 뭐 이제 그 저거 본생담이라 그래가지고 부처님 전생 이야기, 뭐 요런 부분들은 참 제가 이건 조심스럽죠. 조심스럽지만 우리 입장에서 말하자면은 거의 그 불전 문학과 가까운 뭐 이런 이야기로 이제 간주해야 되는 그 부분을 사실이라고 받아들이고 공부하려 그러면 우리 공부가 사실은 기준을 잃어요. 지금 같은 경우도 그렇죠. 요 7분, 8분 요런 부처님을 기준으로 니까야를 공부해야 이 가르침의 그 큰 틀이 살아가는데, 여기에서 23명의 부처님한테서 수기받고 이렇게 그 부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사실은 불교의 그 큰 틀이 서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약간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그림에서 보면 사부니까야에 출현하는 모든 부처님에서 과거 7불, 위빠시 부처님, 식기 부처님, 외사부 부처님, 까쿠산다 부처님, 꼬나가마나 부처님, 까사빠 부처님, 그리고 우리 시대의 석가모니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죠. 그리고 미래의 부처님으로 한 분, 멧돼야 미륵 부처님이 이제 거론되고 있고요. 이분들이 모두 동일한 깨달음을 얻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성취하고는 아, 내가 연기, 모든 것은 조건적으로 생겨난다라고 하는 이 세상의 이치를 깨달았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조건적으로 생겨난 것은 무상고무아라는 특성을 가진다. 그래서 거기 이제 화살표로 그렇게 표현을 했죠. 그런데 이런 연기하고 연기된 것은 무상고무아의 특성을 가진다라고 하는 요런 깨달음을 석가모니 부처님 혼자 깨달은 게 아니라 이미 석가모니 부처님 이전에 6명의 부처님이 깨달았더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뭐 지구가 깨지거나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사실은 이 법이라는 거, 진리라고 하는 것도 그냥 세상에 보편적으로 존재는 하지만 이 존재하는 것이 누군가에 의해서 알려질 때 그 알려진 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가지고 괴로움을 소멸하는 도구로 쓰이는 거잖아요. 부처님께서는 부처님 이전에 6명의 부처님이 있었다라고 하지만 이 6명의 부처님에게서 이런 연기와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이 세상의 이치를 배워서 부처가 되었느냐 하면 그렇진 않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위빠시 부처님이 깨달음을 성취해가지고 중생을 교화하던 그 시절이 있었겠죠. 뭐 그 시절이 있다가 뭐 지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지구가 뭐 마그마의 온도가 올라가가지고 <laughs> 지구가 뻥 깨져버렸어. 아니면 블랙홀이 다가와가지고 빨려 들어가 버렸어. 뭐 이래 되면은 사실 우리가 가르침이 전승되어, 그러니까 암송으로 전승되어 오든 문자로 전승되어 오든 이렇게 전승되기 때문에 가르침이 유지되어 오는 거잖아요. 보편적으로 있다라는 거하고 이 가르침이 우리에게 전달되었다라고 하는 건 다른 건데, 만약 지구가, 그러니까 세상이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서 다 소멸하고 말았다 이러면은, 그렇다 그래도 이 세상의 이치로서의 연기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이 진리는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진리가 알려져 가지고 우리 삶의 괴로움을 소멸하는 도구로 활용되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면 뭐 그게 활용되지 않는다는 것은 계속 윤회의 삶을 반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석가모니 부처님도 앞에 있었던 6명의 부처님이 깨닫기는 깨달았는데 그분들의 시대가 지나가고 이 가르침이 소멸해버린 거예요. 발견되지 않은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이랬을 때 부처님이 스스로 깨달음을 성취하는 거죠. 자기의 노력으로. 그야말로 스승 없이 스스로의 노력으로 깨달았는데, 깨닫고 나서 보니까 이제 지혜의 눈이 밝아져서 보니까, 아, 내가 깨닫기 이전에 이 통일한 깨달음, 연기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이